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게이밍 키보드로 유명한 바로의 브이엠 팔십칠 에이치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컬러를 보시면 그레이와 블랙의 조화가 매우 깔끔하면서도 시크한 느낌을 줍니다. Tenkeyless 배열로 게이밍 키보드에 입문하시는 분들께 적응하기도 쉬운 사이즈이고요. 방향키 위쪽엔 자그마한 ambient가 귀여운 포인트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존 파스텔 라인에서 보이던 거와 일치합니다. 구성품은 설명서, 유에스비, 키캡 스위치 puller, 여분 포인트 키캡과 여분 스위치가 들어있습니다. 필요한 것만 딱 들어있어요. 브이엠 팔십칠 에이치이는 유선 키보드로 유에스비-C 포트 하나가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면에 범폼과 높이 조절이 가능한 받침대가 있고요. 엘이디도 심플하고 디테일이 매우 예쁩니다. 알지비의 방향이 바뀌는 것도 꽤 신선했어요. 우측에 있는 작은 ambient 로고도 알지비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키보드에서 포인트를 하나 꼽아보자면 바로에서 자체 제작한 금형으로 만든 베리페리 무접점 자석축 스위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석축끼리는 스위치를 교체하실 수 있도록 hot swap으로 제작되었고요. 키캡은 약간 도톰한 체리 profile인데요. 이 도톰한 키캡이 타건감에 안정감을 줍니다. 기존 베리페리 리니어와 색상이 매우 비슷해요. 스위치 아래에는 무접점 스위치에 있는 러버 돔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무접점의 타건감을 선사합니다. 웹 소프트웨어에 들어가시면 가장 처음에 보이는 화면입니다. 일반 레이어와 에프엔 레이어를 한 번에 지정할 수 있고 맥 윈 전환이나 알지비를 변경하는 단축키는 시스템 키로 설정되어 변경하실 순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자석축의 핵심 기술이 모여있는 곳은 여기입니다. Dynamic keystroke는 누름의 깊이에 따라 최대 네 개의 액션을 취하는 기능으로 서로 다른 입력 레벨을 기준으로 키당 최대 네 개의 액션을 취합니다.
모드 탭은 두 개의 키를 지정할 수 있고 해당 키의 누르는 길이에 따라 취하는 액션이 달라집니다. toggle 키는 한 번 누르면 계속해서 실행, 다시 한 번 누르면 실행을 멈춥니다. 제가 하는 게임에서는 어디에 쓸까 생각해보다가 사냥할 때 매우 유용하겠더라고요. 주사냥 기술키인 S를 저는 toggle 키로 지정을 해놓으니 이동만 하면 되어서 이게 조금 되게 편리했습니다. toggle 키 실행 중에는 제어 컨트롤 Alt Shift 외에는 실행되지 않습니다. 알지비 효과도 보면서 변경이 가능하고 작은 ambient도 여기서 마찬가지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석축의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인 travel 조정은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각각 키별로 입력 지점을 지정할 수도 있고요. 숫자가 작아질수록 아주 살짝만 스쳐도 인식이 됩니다. 위치별로 자석축의 종류를 설정해 둘 수도 있고 polling rate도 일 케이부터 변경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당연히 팔 케이로 써야겠죠?
스위치를 변경하셨을 땐 calibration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에스오씨디는 철권류 게임에서 주로 보이는 세팅이고 window lock 같은 키들도 편의에 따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스위치 타건감은 진짜 매력적이에요. 자석축처럼 스위치 바닥에 그 단단함이 느껴지면서도 무접점 특유의 보글거림이 합쳐지면서 tactile 스위치의 느낌도 느껴집니다. 솔직히 이거 자석축 아니어도 그냥 타건감 자체가 너무 좋아서 게이밍 전용으로 나왔지만 사무용으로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베리페리 스위치가 탑재된 바로의 VM87HE 키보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키보드는 진짜 다 모두 좋은 제품들만 있어서 게이밍용 키보드를 알아보시는 분들께 매우 추천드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즐거운 키보드 생활을 응원합니다. 안녕!